안녕하세요. 인사이트 코리아입니다. 쌉싸름한 맛의 한국 소주는 외국인들에게 생소하지만 그 맛을 알게 된 이후에는 정말 밥상에서 술자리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꼽힙니다. 또 최근 들어 외국인들 사이에서 한국산 과일 소주의 인기가 대단하죠. 이런 한국 소주의 맛에 처음부터 반해 매년 한국을 찾을 때마다 지인들과 소주 파티를 연다는 미국 여배우가 있는데요. 이 여배우는 한국 소주의 달콤한 맛에 매료되어 취하는 것도 모른 채 전날 입었던 옷을 그대로 입고 일어났다는 생생한 후기까지 남겼죠. 바로 탄탄한 몸매와 인형 같은 미모로 헐리우드에서 활약했던 제시카 알바입니다. 한식의 위대함이 미디어나 SNS를 통해 전파되기 훨씬 이전부터 그녀는 감칠맛 나는 한국 음식에 완전히 반했다며 남다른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제시카 알바는 비싼 레스토랑이 아닌 한국 길거리의 전통시장이나 수산시장을 찾아 한국 음식 맛을 제대로 즐겨 화제가 됐는데요. 보통 영화 홍보나 광고 촬영 등의 스케줄로 한국을 찾았던 스타들과 달리 제시카 알바는 개인 시간을 쪼개가며 극비리에 무려 3차례나 한국을 찾았습니다. 게다가 제시카 알바는 남편 캐시 워렌과 딸 아너 워렌, 헤이븐 가너 워렌 등 가족들을 전부 대동해 한국 곳곳에서 포착되었는데요. 대체 어떤 일정 때문이었는지, 최근 그녀의 근황은 어떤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2007년 제시카 알바는 영화 판타스틱4 일정으로 방한하려 했으나 일정으로 무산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제시카 알바는 방한 일정이 취소된 데에 있어 큰 아쉬움을 드러냈는데요. 빠르게 성장 중이었던 한국 영화계를 직접 경험하지 못하는 것은 물론 열정적인 한국 팬들의 응원을 받을 수 없었기 때문이 아닌지 추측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5년 후 제시카 알바는 스스로 한국을 찾았죠. 2012년 가족들과 극비리에 한국을 방문했던 제시카 알바는 가장 먼저 코엑스 인터콘티넨탈 호텔 스위스 퍼펙션 스파를 방문했습니다. 남편 캐시 워렌과 제시카 알바는 한국의 전신 스파 서비스에 감동하며 하이파이브까지 쳐가며 만족감을 표했다고 하죠. 이어 제시카 알바와 캐시 워렌은 서울 강남의 한 술집에서 생일 파티를 열었습니다. 제시카 알바는 SNS에 서울에서 소주 과일로 친구들과 이른 생일 파티 라는 게시글과 함께 사진을 공개했는데요. 제시카 알바의 이름이 장식된 생일 케이크와 소주, 과일 화채 등 친근한 풍경에 한국 네티즌들은 진짜 한국 술집의 제시카 알바라니, 과일 화채 안주는 인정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죠. 이에 그치지 않고 제시카 알바는 강남의 한 클럽에도 방문해 인증샷을 남겨 화제가 되었는데요. 남편 워렌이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자연스럽게 술을 건넸다는 후문도 들려왔죠. 제시카 알바는 한 인터뷰에서 한국의 과일 소주를 언급하며 저는 소주에 사과가 들어간 걸 먹었는데요. 미국에는 대체 왜 사과 소주가 없는지 모르겠어요. 과일 소주가 진짜 위험한 게 술 맛이 안 나는데 한 번에 빨리 취하더라고요. 라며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실제로 이후 한국의 한 방송에서 제시카 알바를 위해 제작진이 팩소주와 소주잔을 선물로 건네자 제시카 알바는 함박 웃음을 지으면서 소주를 정말 좋아해요 라며 남다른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또 방송 백지연의 피플 인사이드에 깜짝 출연을 결정하기도 했는데요. 당시 제시카 알바는 백지연과의 친분으로 아름다운 한복까지 착용하며 인터뷰에 응했다고 합니다. 인터뷰 도중 제시카 알바는 한국 음식뿐 아니라 한국 영화감독 박찬욱을 언급하며 남다른 애정을 드러냈는데요. 특히 영화 올드보이가 너무 인상적이었다며 올드보이는 캐릭터들이 강하고 내용이 복잡 미묘해서 마치 아름다운 음악 같아요. 박찬욱 감독을 만나면 이성을 잃을지도 몰라요. 박 감독이 이 방송에 출연하게 되면 꼭 저한테 전화해주세요. 라며 러브콜을 보냈죠. 이어 제시카 알바는 여느 한국인들과 다름없이 늦은 새벽 동대문 시장을 남편과 방문하는가 하면 두 딸들과 창덕궁을 방문해 인증사진을 찍기도 했죠. 제시카는 동대문 시장에 대해 지난밤 서울에서 쇼핑을 했는데 여기는 새벽 5시까지 열어요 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리고 1년 뒤 제시카 알바는 또 한 번 사업 일정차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그녀는 이번엔 배우 제이미 패트리코프와 메이크업 아티스트 로렛 앤더스를 데리고 또 한 번 동대문 시장을 방문했죠. 제시카 알바는 앙증맞은 꼬마김밥 등의 길거리 음식을 즐기는가 하면 노점상에서 판매되고 있는 귀여운 인형을 들고 행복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어 이들 일행은 노량진 수산시장에서도 모습을 비췄는데요. 낙지볶음과 회, 조개찜 등 다양한 음식을 즐기는 한편 초록병의 소주가 또 한 번 테이블에서 포착돼 그녀의 소주 사랑을 짐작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한국의 길거리 음식부터 전통 음식까지 제시카 알바의 한식 사랑이 폭넓었던 이유가 있는데요. 제시카 알바의 부모님의 친구 중 한국인 친구가 있어 한국을 친숙하게 느꼈고 무려 4살 때부터 김치를 먹은 덕분입니다. 이 외에도 얼큰한 국물이나 다양한 한국 음식을 어린 시절부터 즐겼다고 밝혔죠. 2015년 제시카 알바는 다시 한번 한국을 찾았습니다. 그녀는 방한 전 다시 한번 내가 가장 좋아하는 나라와 도시로 짧은 사업 출장을 떠납니다. 힌트, 멋진 예술경관과 최고의 바비큐, 그리고 아름다운 도시 사람들과 최고의 혁신 기술을 가진 곳입니다. 내가 가는 곳은 어디일까요? 라는 게시글을 남겨 해외 네티즌들의 궁금증을 자아냈는데요. 브라질, 텍사스, 호주, 뉴욕 등 다양한 장소가 추측되었지만 그녀가 찾은 곳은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이후 소식이 잠잠했던 제시카 알바는 최근 한국의 한 아티스트 노래에 맞춰 춤을 추는 모습이 포착되었는데요. 한국 가수 스텔라장의 컬러스에 맞춰 딸과 함께 색깔에 맞는 의상을 입고 상큼한 모습으로 춤을 췄죠. 스텔라장 역시 이를 언급하며 자신의 노래에 맞춰 챌린지를 진행해줘서 감사하다고 표현했습니다. 섹시한 매력으로 연기판을 누비던 그녀는 어느덧 아이 엄마가 되어 친환경 생활용품 기업 디어니스트 컴퍼니의 오너로 사업에도 뛰어들었습니다. 덕분에 비욘세를 제치고 미국 여성 부자 1위에 랭크되는가 하면 이렇게 번 재산을 코로나19로 어려운 아이들을 위해 기부하는 등 바람직한 행보를 보이고 있죠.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생활을 하고 있는 제시카 알바. 그 와중에도 과거 자신이 진심으로 즐겼던 한국에 대해 가끔씩 언급하는 등 한국 앓이를 하는 모습이 보였는데요.
이제 더 이상 배우 활동을 하는 제시카 알바를 볼 수 없을지도 모르지만 코로나19 사태가 마무리되는 대로 그녀가 한국을 찾아 더욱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인사이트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